자, 삼십삼 할게. 자, 이 사람은 알아냈어. 됐죠? 뭐가 있다? <clears throat> 몇 가지 요인들이 있대. 중요한 어디에 가져오는데 뭘 가져? 안정적인 제도적 해결책을 어디에? 공유지의 문제, 그지? 공유지 문제 해결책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요인이 있대, 요인. 그 요인이 뭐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하위 개념이지, 그지? 자, 그녀가 지적했어. 자, actors 행위자야. 영향을 받은 뭐에 의해서? 규칙에 의해서. 어떤 규칙이야? <clears throat> 자, 사용과 care. 보살피는 거지. 뭐를? 자원을, 그지? 돌보는 거. 자원을 사용하고 돌보기 위한 규칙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행위자들. 행위자들은 뭐 해야 돼? 권리를 가져야 한다. 그러니까 다음을 읽고 행위자가 어떤 행위자야? <clears throat> 자원, 그지? 사용과 케어에 대한 규칙, 응? 영향을 받은 사람은 어떤 권리를 가져야 되냐 이 말이지. 그지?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공유지는 요 자원하고 이제 일맥 통한다고 보면 되고요. 자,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 어떤 사람이야? 감시하고 통제하는 사람. <clears throat> 뭘? 사용자의 행동을. 그러니까 위에서 말했던 이 actors가 되는데 이 사람의 행동을 통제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이 사람들도 또한 사용자가 돼야 되고 그리고 또 받아야 돼. Mandate 무엇을 위임을 받아야 돼. 모든 사용자들에 의해서, 이런 사용자에 의해서. <clears throat> 그래? 위임 받는 거고요. 자, 이러한 중요한 통찰력. 다시 이것은 중요한 통찰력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보여준다고. 뭘 보여줘? Prospect 전망이 빈약하대. 어떤 전망이야? 중앙 집권적으로 향해지는 해결책. 뭐에 대해서? 공유지의 문제에 대한 중앙 집권적으로 지휘가 되어지는 해결책의 전망이 뭐다? 빈약하다. 근데 얼, 어디서 온 해결책이야? State power로부터 오는 거지? 국가 권력. 국가 권력, 국가 권력으로부터 오는 그러한 해결책. 이 빈약하다. 아까 노란색이 빈약하다. 빨간색이 잘났다 이 말이지. 그지? 그래서 다시 아까 좀 전에 <clears throat> 사용자의 행동을 감시하고 <clears throat> 통제하는 그 사람들도 또한 사용자가 돼. 그리고 그 사람들도 사용자에서 위임을 받는 거라고. 그러니까 약간 뭐 민주적이다. 뭐 이런 거로 볼 수 있고요. 그지? 눈치 빠른 사람 여기서 이제 민주적이다, 민주적인 거 해당되는 걸 찾으면 되고, 그지? 그러면 규칙을 바꾸는데 결정해서 참여하기. 응? 다음 주장하는 거야. 개인의 소유권을 자원에 대해서. 다음 자원을 사용하는 거야. 그들의 이득을 최대하기 위해서.
Demand 요구하는 거야. 자유로운 접근을. 그지? 공유 자원에 대해서 요청하는 거야. 적절한 분배를 그들의 메리트에 기반해서. 그지? 장점에 기반해서. <coughs> 자, this 이것은 뭐다? Significant 중요한 통찰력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아, 여기 했지 아까. 하지 다시 한번 해보자. 그 전망이 빈약하기 때문에. 뭐에 대한 전망이야? 중앙 집권적으로 지시되는 해결책에 대한 전망이 부족해. 문제, 공유지 문제에 대해서 주 파워, 그러니까 국가 권력으로부터 오는 그러한 직접적 중앙 집권적 직접적 지휘되는, 다시 중앙에서 중앙적으로 지, 지휘가 되는 그런 해결책에 대한 전망은 빈약하다니까. 노란색이 나쁘다 그 말이야. 지역 해결책과 비교했을 때 참가자들이 개인적 책임을 지는. 거기서 지금 참가자가 누구야? 얘가 또 얘가 되는 거잖아. 아까 얘가 됐고, 그지? 얘가 됐고, 그지? 그래서 오스람 또한 강조한다. 민주적 의사결정 과정의 중요성이 중요성을 강조하고 목적어 앞에는 명사 그로 돼 있고 지금 명사 절로 돼 있지 that절이. 모든 사, 모든 사용자는 must be given 받아야 돼. 접근을. 뭐에 대해? 지역 포럼에, 예? 대한 접근이니까 지역 포럼에 참가해야 된다 이 말이니까 또 이거 나오는 거지, 그지? 자, 어떤 포럼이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그리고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들 가운데 그들은 개인들이 되겠지. 위에 참가자들. 자, 정치적인 institution 기관은, 그지? 일 번, 이 번, 삼 번. 그지? 중앙집권적, 지방적, 그 다음에 지역적 수준, 그지? 차원에서 정치적인 기관은 사용, 어, 허용해야 돼. 사용자가 생각해내도록 자신의 규정을 그리고 독립적으로 확실히 하도록 준수를. 그 여기 봐도 이 사용자는 행위자라고. 행위자야, 그지? 행위자인데, 응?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 세- 그들의 자신의 규정을 뭐 해야 돼? 생각해내고 그리고 지키는 걸 확실히 해야 된대. 그러니까 참고해야 된다고 가능하다고. 알았어? 그 얘기야. 그래서 공유지 이용자들이 규칙을 만들고 지켜야 한다. 그 얘기고 이 말은 중앙 집권적인 것보다 민주적 절차, 민주적 참여 절차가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다 민주적인 참여에 관한 거라고. 민주적인 거 다. 어? 다. 오케이? 그래서 모으고 모으고 모으면 결정에 참여하는 거 일 분밖에 없다니까. 그래?